아침에 살구주 반주로 한 잔 썩 했더니 잠이 싹 쏟아지고 이렇게 잠을 또 살짝 꽈서 꿈을 올려드립니다. 팔백오십칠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삼 차. 자, 그 부모는 자식 잘 되기 바라죠? 제가 교사로 있을 때 중소도시에서 서울대 의대 한 십여 년 전에 어, 한 명 보내고, 어, 작년인가 또 서울대 의대 한 명 또 보냈네요. 선생님이 학생들 잘 되기 바라는 거, 로또 꿈하라 방장이 우리 구독자님 좋은 성적 내는 거 참 제가 네 개 받는 것보다 정말 기뻤습니다. 댓글 중에 뭐라 그러셨냐면요. 이번에 십, 이십사, 삼십팔, 삼십구, 사십삼, 사십사 이렇게 마킹해서 사 등 되었네요. 감사. 이렇게 이모티콘, 이모티콘 맞죠? 이렇게 감사하다고 웃어주셨습니다. 자, 이게 우리 제일 로또 꿈 채널 로또 꿈하라 구독자님의 진정한 성적표입니다. 제가 조금만 더 사십 번에 대한 그 허튼 풀이만 아니었어도 정말 아, 아쉬웠습니다. 사실 구독자님이 성적 내주신 거에 대해서 참 눈물겹습니다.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저 먼저 내려왔는지 아마 그 전에 기차 여행을 했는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건 참 적기는 뭐하고 어쨌든 서울에서 제가 먼저 내려왔는지 어쨌든 서울이 또 나오네요. 이 이가 근데 조금 제가 내려왔기 때문에 어떻게 됐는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누나는 아직 안 내려왔어요. 그래서 누나 이름자에서 연번을 보이고 어, 조카들 기준으로는 고모에 해당하니까 사십 번대 계속 그런 모습 보이고 있었죠. 음. 근데 아직 안 내려오셨어요. 더 기다리라는 뜻입니다. 뭐 주초부터 뭐 당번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중간 기착지 어느 신도시 개발하는 곳인가 본데 어느 마을 이름인데 잘 기억나진 않아요. 어, 지도에도 없는 곳이랍니다. 그래서 전화를 해보니까 전화했으니까 이십삼, 지도에도 없는 곳, 지도 얘기가 나왔으니까 일단 이십일.
그 지민이와 함께, 조카 지민이와 함께 내려오는지 그래서 늦는가 봅니다. 그래서 우리 지민이 프로필은 십일입니다. 우리 둘째와 생일 같습니다. 열하나, 열하나. 자, 일단 십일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함께 내려온다? 그러면 아직도 연, 연번 징후가, 어, 보이고 있고, 아직 사십 번대 수는 기다려봐라. 아직 대기 상태입니다. 저 역시 아직 사십 번대를 뭐 특별하게 현재까지 끄집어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배가 아파. 그래서 배가 아파. 옆구리였으면은 십오 가로 라인인데 제가 배가 아팠으니까 배, 배는 허리 부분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십일 가로, 이십일에서 이십팔 가로에서 당번을 찾아야 하는가 봅니다. 이 부분, 음, 배가 아프다는 게 뭐 어떻게 된 거 아니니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변을 보았는데, 자, 아주 편안하게 똥을 쌌는데, 음, 변 이십육입니다. 변기가 아니고 바닥이에요. 그럼 십오가 아니라는 얘기인가요? 음, 변기가 아니고 바닥에다가 놓은가 봐요. 예, 이제 슬리퍼에 변이 묻었습니다. 슬리퍼 이십구. 그게 냄새 날까 걱정을 하다. 그러면은 풀이하면은 이월수 뭐가 걸릴까 걱정을 하는가 봅니다. 꿈속에서는 뭐 냄새를 그렇게 맡았다든가 그런 기억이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도 이제 하나, 이제 사십 번대가 하나 슬쩍 이렇게 question mark 찍어놨습니다. 물로 씻어내지만, 사십사. 어, 뭐 호수 물 뿌리는 것도 사십사입니다. 정준호 씨가 화단에서 꽃 물 주는 거, 그게 사십사였던가 봅니다. 또 풀이해 보면 더해서 슬리퍼에 묻어 있어요. 다 씻겨 내려가지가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십구를 강조하는 거 아닌가 생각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 아주 옛날 이야기로 갑니다. 근 오십여 년 전에 살던 옛날 고향입니다. 고향 옛 집입니다. 도로에 아주 술 취한 자가 비틀비틀 그래요. 음, 상황은 어두운 상태입니다. 술 취한 자, 그게 중요하지가 않네요. 집 앞 도로에 오줌을 놉니다. 오줌을 넣어요. 꾸쏘가 뭐 있을라나 아직, 음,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슥 방에 들어와 형광등을 켭니다. 형광등 희미한 불빛, 제가 풀이할 때 이십칠로 잘 걸렸습니다. 입구도 희미하게 켜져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와서 형광등 불을 켰는데 어 보니까 들어온 입구도 음, 또 불이 켜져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희미하게. 그럼 역시 이십칠을 강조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봤습니다. 이십칠, 이십구 칸띠기 나올라나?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슬쩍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어? 이 정도가 끝이구나. 음, 자, 여기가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더 있는 줄 알았더니 저 역시도 꿈이 어디서 끝나는지 모르네. 자, 어쨌든 간에 자, 좋은 성적 내주신 구독자님, 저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셨더라도 아쉽게 지난 해체를 보내신 우리 구독자님 더욱 분발하시고 저 역시 더욱더 맑고 고운 꿈을 꿀 수 있도록 더더욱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장은 어디까지나 구독자님들 앞에는 부모의 입장에서 이렇게 재능 기부하는 겁니다. 구독자님 잘 되길 끝까지 기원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